설치하시고요. 김김채채 원원씨.
아니 이게 뭐야? 나는 이 게임 이, 이런 게임 하는 거였어? 어머.
김김채채 원원씨.
네.
다른 게 아니고 이 게임이 사월 십일에 나왔더라고요.
네.
한 명에서부터 삼 인까지 온라인 협동 생존 호러 게임인데 함께 혼자 또는 퍼즐을 풀고 아이템을 찾고 피해 굶주린 악마 살인마로부터 도망쳐야 합니다.
어, 도망쳐야 돼 또! 나 항상 도망쳐.
이런 게임은 또 김김 아니 김김채채 원원씨
네, 렐렐리스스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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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시고 저도 같이 도망치는 입장이니까 저희 같이 손 꼭 붙잡고 잘 해보자고요.
네. 네.
김김채채 원원씨.
어, 그, 그러면 손 놓지 마요. 이건 아니.
정신병원 챕터. 오래된 레이블 헤일 정신병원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
처음에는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곧 자살수가 급증하면서 가장 회의적인 직원들조차 경각심을 갖게 되었다. 진짜 문제는 자살 충동이나 징후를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었다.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웃고 있던 사람들이 방 안에서 싸늘하게 발견되었다. 어, 어, 고아원도 있어. 도시 일각에 위치한 레이블 힐 고아원에서 아이들이 자주 실종되기 시작했다. 겉보기에는 아이들이 단순히 도망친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실종된 사건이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졌다. 이곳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있었다. 보이지 않는 존재가 어둠 속에 숨어 있었다. 그 존재는 공포를 먹고 살았고 영혼이 어릴수록 그 두려움은 으, 김채원이다. 김채원. 영혼이 어릴수록 그 두려움은 덜 꿈. <laughs> 야, 이건 김채원이야.
언니 이거 하지 말고 저거 딴 거 해. 정신병원이 아니야 정신병원 싫어. 아니야 고아원 해. 아니 고아원 싫어. 아 근데 저 고아원이 저 괴물이 안 무서워.
정신병원 해야겠다.
아!
아, 가자 가자. 야, 채원아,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언니 언니 왜 이렇게 그렇게 생겼어? 언니 나 여자야 남자야?
나 여자야 남자야?
언니 남자야.
너? 너 여자야. 헉, 야, 야, 여기 오른쪽에 발소리 들려.
으...
발소리. 발소리 들려. 발소리.
발소리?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제발 꺼줘.
어떻게 커? 어떻게 커?
제발 꺼줘. 아유, 김채원 죽는다. 김채원 죽는다. 김채원 죽는다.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어떻게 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떻게?
<laughs> 채원아, 우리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진 사람이 먼저 나갈까, 채원아?
알려줘야지. 그러지 말고 우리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저기 뭐 있는 것 같아. 저기 뭐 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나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안 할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야, 편지 있다, 편지 있다. 읽어줘, 읽어줘.
어쩔 수 없어요. 오늘 도망치는 수밖에 없어요. 만약 내가 독방에 갇히면 모든 게 끝장이고 이 메모들도 전부 빼앗길 거예요. 그러면 전 아무것도 기억 못하게 될 테니까.
편지 있다, 편지.
아 이거 저 위에 들어가기 싫어.
가봐, 가봐. 제발 가봐. <laughs>
아, 아, 같이 가. 문 닫을 거지?
안 닫을게. 제발 먼저 가줘. <laughs>
어, 무슨 자신감으로 공포게임 같이 하자고 한 건데?
에, 나 진짜 안 닫을게.
이게 뭐야? 걱정 마세요. 곧 모든 것을 기억하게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깨어난 것도 처음이 아니고 당신은 이미 시작한 일을 끝마쳐야 합니다. 질문이 많겠지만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절대로 소음을 내거나 감시자의 시야에 들어가지 마세요. 그는 절대 깨워서는 안 될 것을 깨울 수 있습니다. 이거 목소리 데미지 올라가고 뭐 그런 게 있는 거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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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CHAEWON아, 어떡해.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불 꺼, 불 꺼, 제발 불 꺼. <laughs> 아니. <laughs>
이, 이게 맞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어떡하지?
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야, CHAEWON아.
응.
야, 우리 저기부터 탐색해볼까? 어?
아니, 시야에 뜨면 안 된댔잖아. 어, 뭐 카메라야.
야, 야, 야. 이 카메라로.
이걸로 다시 그를 눈멀게 할 수 있어요.
아. 뭐야?
어, 어, 절단기 찾았어, 절단기.
발전기 돌려야 되나 봐.
좀 좋겠.
어, 여기 뭐 있다. 야, 김치야. 이거 필름 카메라가 있어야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은 절단기 여기서 필요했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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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내려놓자. 그랬어? 어. 김채원, CHAEWON아, 아까 거기로 와. 너 괴물 사진 찍었던 대로. CHAEWON아, 여기 편지 있어. 읽어봐봐.
세 개의 심볼, 세 층, 세 단서, 주변 환경의 디테일을 주의 깊게 자- 봐야 돼요. 단서는 어디에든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카메라로 하니까 죽은 거야?
어. 불 타서 사라졌던데?
아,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꺼줄래, CHAEWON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왔다, 왔다, 왔다.
어,
이리 와, 이리 와.
꺼야 돼, 불 꺼. 이 문 열고 닫는 소리에 제가 오는 것 같아.
오케이.
쉿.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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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화장실, 화장실. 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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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까 발전기를 어디다가 놔야 되는지 봤는데 어, 어디 이렇게 네모나게 있거든? 거기다가 놔야 되나 봐. 근데 그게 방 안에 있었어.
너 카메라 필름 있으니까 그냥 보이면은 도망치지 말고 걔한테 그냥 이렇게 해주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을 더 둘러봐야겠어.
어, 이 층 가보자. CHAEWON아, 할 수 있어. 우리, 우리도 공포게임 깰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자.
여러분들, 저희가 그렇게 쫄보는 것 같죠? 맞, 맞긴 한데.
<laughs>
어, 발전기 여기 있다. 발전기 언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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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배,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어, 여기지. 여기지, CHAEWON아.
어, 맞아, 맞아. 여기야, 여기야. 뭐지? 어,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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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됐다, 됐다. 여기, 여기, 여기.
깨어났다, 깨어났다, 깨어났다. 언니, 나 없어, 나 없어. 나 충전 없어.
나도 없어, 나도 없어, 나도 없어.
Oh my god. 아, 깜짝이야!
야, CHAEWON아, 어딨어?
나, 나 여기 있어. 나 아까 그, 주- 거기 내가 갇혀있던 곳 있잖아. 발전기 그쪽.
어, 위에 있네? 있어? CHAEWON, 가자.
고마워.
야, 나 힌트 찾았어, 힌트. 어, 봐봐, 이거 봐봐.
야, 빨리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봐봐.
눈 세븐. 오케이. 눈 칠.
눈 칠, 눈 칠. 눈 칠, 눈 칠.
오케이. 어, 언니 세모 그 나인이야. 세모는 구야. 어, 언니, 언니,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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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오, 오.
아, 오, 오, 오. 아, 야, CHAEWON아. 야, CHAEWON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CHAEWON아. 눈 칠.
아, 이걸 칠이잖아. 칠. 이거 티비 리모컨 필요하대.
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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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김치원 뛰어, 김치원 뛰어.
여기 가볼까?
가시죠. 어디? 아, 야, 미친. 여기 처음 보는 곳이야. 처음 보는 곳이야.
어. 어, 언니 리모컨, 리모컨. 리모컨 찾았어.
이거 어디다, 아, 거기 밑에, 맞아. 이거 너가 내는 소리야?
아니?
환풍구에 괴물 지나다닌다.
언니, 나 너무 싫어.
CHAEWON아, 나 일 층 가서 내가 리모컨 바꾸고 올게.
알겠어, 알겠어. 칠, 그 오.
구? 구? 숫자 구? 숫자 구?
아, 숫자 구.
어?
됐다. 퍼즐 solve 됐다.
눈인데? 눈, 눈 주웠는데?
기억이 점점 흐려지고 있어요. 내 기억이 맞다면 저는 상자가 여섯 개 있었어요. 지하에 두 개, 일 층에 세 개, 이 층에 하나. 그중 하나에 분명 중요한 게 있을 거예요. 잊으면 안 돼, 잊으면 안 돼.
이거네. 우리 lockpick을 찾아서 상자를 까야 되네.
맞아, 맞아. Lockpick이 근데 어딨어?
몰라. 어, 여기도 있네. Lockpick. 아, 어.
어? 이거 뭐야? Lockpick이다, lockpick, lockpick!
어허. 쇠지렛대가 필요하대.
쇠지렛대가 필요하대.
Lockpick. 그럼 삼 층부터 일단 열어볼까?
아, 여기.
여기 하나 열 수 있는 거 있을 텐데. 야, 드디어 연다. CHAEWON아, 열어. 열었어.
아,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아, 야, 이거 여섯 개 중 하나라 그랬잖아.
아, 그럼 이거는 꽝이네.
이 층에 하나다. 내려가자, CHAEWON아. 내려가자. 여기 세 개 있대.
어, 일 층에 세 개 있어. 어.
어, 여기 세 개 있대.
여기다, 언니, 여기다, 여기다. 아.
어, 편지 있다. 모든 악의 근원을 찾아 어떠한 수단을 써서라도 불태워야 해요. 소금과 불에 타는 무언가. 완전히 불태워버리세요. 그래야 당신이 여기를 빠져나갈 수 있을 거예요. 소금과 기름으로 불태워버릴 수 있나 봐. 내가 열어볼게. 요 아까 끝에 상자 하나 봐놨거든. 제발 한 번에 따라.
제발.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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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나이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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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아.
야, 여기 뭐 있는데? 야, CHAEWON아.
뭐 있어?
여기다가 그거 넣는 건가 본데? 얘 해볼게.
아.
헉!
헐, 미친. 와, 저거 뭐야?
아, 여기서 태워야 되나 봐. 어, 야, 기름, 기름, 기름.
라이터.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한다.
어.
됐어. 나이스.
됐다.
나이스. 야, CHAEWON아.
어, 됐다.
야, 김채원.
언니 됐어.
야, 김채원.
언니.
야, 김채원.
언니.
야, 김채원.
언니. 와.
어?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와, 대박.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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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거 어디로 가야 돼?
아까 거기 이 층 가자, 뛰어. 들어와, CHAEWON아, 들어와. 저 손을 태우는데 시간이 걸린대.
아, 그러면 우리 그냥 숨어 있으면 되겠다.
채원, 가자.
어, 잠깐만. 어디, 어디 있어?
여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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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의 다 탔다, 거의 다 탔어.
거의 다 샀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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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언니!
Nice, 김채원. 우리 탈출이야, 김채원.
언니! 우리 탈출했어!
야, 우리 탈출. 야, 잠시만, 이거 달려야 되나봐.
언니!
CHAEWON아, 이거 달려야 되나봐. 달려야 되나봐. 김채원 탈출했다.
탈출 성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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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탈출!
언니!
야, CHAEWON아!
언니, 우리 이제 공포게임 마스터야.
야, 우리 마스터야! 여러분, CHAEWON이랑 저 더 이상 쫄보 아닙니다. 자, 다음 공포게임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모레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